피나클 릿지라는 놈을 조립을 할 거예요. 2700X 이놈하고 메인보드가 asus B350M-A, 그리고 요거 삼성 SSD를 따로 빼놨죠? 요거 주문한 거 삼성 960 M.2 얼마죠? 500기가짜리 2테라 하드 요거 하나, 파워는 600W로 하기로 했고 케이스 Z300 화이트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 또 뭐가 필요하지? 램은 21,300으로 꽂을 거고요. 그래픽카드가 1060 6기가. 전에 한번 조립을 했었죠. 그 Z470, X470 보드에 한번 조립을 했었죠. 응급결에 했는데 피나클 릿지였고 응급결에 했는데 X470 보드였어요. 얘가 쿨러가, 라이젠은 쿨러도 이름이 여러, 이거
레이스 맥스네요.
이게 레이스맥스라고 하더나? 나 이름은 안 외웠다만 이 쿨러, 와, 이 장착하기 어우 좀 그래요.
네.
LH 이게 뭐지? 아, 로우 하이. 아, 이게 팬 속도 조절하는 건가? 이거는 또 처음 본다. LH 이게 뭐지? 이제 나중에 좀 찾아보고 자막으로 달아보든지 할게요. 두 개 다 떼내고, 이 보드에 LED가 있나? 잠깐만, 이 보드에 LED가 없으면 이 선은 꽂을 필요가 없잖아, 그죠? 아, LED가 이거 참 RGB, 보드에 RGB 소켓이 있는지 한번 확인부터 먼저 해보고, 확인하려면 일단 꺼내야 되네. CPU를 먼저 넣어놓고, 그죠? 말하지 말고 이제. 자, 꽂아놓고, 잠깐만, RGB 소켓이 없어요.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도 이 보드에는. 자, 그럼 이 구멍은 다시 덮어놓고, 저기 이제 색깔 조정하는 거라 없어도 기능에는 상관이 없죠. 또 까먹었다. 뭐라고요? <laughs> 이름이?
레이스 맥스.
레이스 맥스. 그래, 레이스 맥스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름이. 자, 요거를 이렇게 제껴 놓고 나중에 요렇게 해서 올리는 거죠. 이게 꼭 플라스틱이 걸쇠가 부서질 것처럼 이게 힘을 굉장히 많이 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할 때마다 불안해요. 한쪽을 먼저 걸고, 다 걸고, 여기를 딱 걸고, 조금 달기가 약간 힘이 덜 들어가는 느낌이기는 해요. 요거를 채워야 되는데, 요때 이게 부서질 것 같아서 이게, 이게 이때 겁나네. 이게 돌릴 때 이 부분에서 막 부서질 것 같은 그 느낌 아나?
네.
해봤으니까 느끼지.
네.
그 느낌이 싫은 거야. 진짜 타다 톡! 여기가 이렇게 세게 당기니까 이게 부서질 수밖에 없거든요. 구조적으로. 이게 쇠로 돼, 메탈로 돼 있지 않는 한 플라스틱이잖아요.
아, 이거는 좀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 친구들. 아, 말이 너무 길었다, 그죠? CPU 팬, USB 뒤쪽으로 돌릴까? 뒤쪽으로 해서 그래픽카드 밑으로 USB 꽂아주고, 여기 M.2 들어가겠습니다. 상관은 없어. 근데 이제 난 이것 때문에 이게 일로 가 있으면은 나중에 혹시라도 케이스 안에 있는 상태에서 뭐 물론 드러내서 해야 되겠지만 그때 손가락이 들어가기 힘들어서 난 이불 글자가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뭐 실용성이 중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서 난 이렇게 한 거야. 뭐 어떤 식으로 하든 상관은 없어. 뭐 삼성 960 NVMe 들어가도록 M.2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SD 비교 테스트 하는 거를 5가지를 준비를 해놓고 지금 못 찍고 있네요. 다음 주에는 꼭 찍어야지. 이렇게 살짝 높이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M.2가 딱 들어가고 세우도록. 램은 21,300이 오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19,200으로 세팅 시켜 놓고 21,300으로 바꾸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일단 2700X가 8700하고 붙어서 어느 정도인지 사실 좀 갑자기 막 궁금해져요. 어렵게 뭐 테스트 해보지 말고 그냥 찾아보자고요. 벤치마킹 테스트를 해놓은 사람들이 올리는 거에 의하면은 8700K가 2700X보다 미세하게 성능이 좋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뭐 5%, 13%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조금씩 성능이 좋은 걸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8700K 말고 8700하고 한번 해볼게요. 2700X, 뭐야? 8700, 2700X보다 이게 thread가 16개고 이거 thread가 12개인데 8700이 왜 얘가 더 좋은 걸로 나오지? 아, 아니네. 이게 AMD가 2700X가 더 좋은 쪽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아, 아니네. 전체적인 성능은 2700, 아, 이게 애매하네요. 8700K가 2700X보다 높은 것 같고 8700하고 2700X를 붙였을 때는 2700X가 더 높다고 봐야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코어나 thread가 피나클 릿지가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은 조금 댓글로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뭐 대교수님이 한번 <laughs> 테스트를 해봐 주시겠죠? 조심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케이스나 메인보드나 둘 다 날카로운 부품들이라 서로 다치기가 쉬운 부품들이에요. 그러니까 팍팍팍 빨리 막 그렇게 하려 하지 말고, 보드도 흰색이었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자, 8핀 파워 꽂아가지고 조립 과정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피나클 릿지라는 놈이 나왔으니까 밤 깔아볼까. 배틀그라운드 켜보자. 야, 이 쿨러가 뭔가 이 감성적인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색깔이 전에 거하고 좀 다른 것 같다. 전에 단색 이런 느낌이었거든.
네.
쿨러가 조금 바뀐 느낌이에요. 이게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지금 변하고 있지?
네.
그지?
RGB가 굳이 안 꽂혀. 그런데 화면이 왜 안 뜨노? 초기가 느린 거면 다행인데, 혹시 피나클 릿지가 A350하고 안 뜨는데? B350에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주면 좋다. 그렇지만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안 해줘도 화면이 초기 화면은 뜬다. 그래서 구형으로 바꾸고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따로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램이 호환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 요거 한번 꽂아갖고, 아, 그냥 그래픽카드 불량이 버린 게 마음이 편하죠. 허허, 보자. 허허. 아까 키보드에 아예 불이 안 들어왔었지? 뭐가 문제지?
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기, 이 유튜브, <laughs> 예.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네네.
예.
네.
지금, 죄송한데, 이제 저희들이 피나클 릿지 조립이 들어와가지고, 피나클 릿지, 이제 asus B350M-A 보드하고, 네, 근데 지금 화면이 안 떠버려요, 얘가.
예. 네.
예, 제가 찾아보기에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안 해도 일단 화면은 뜬다. 그래서 뜨고 나서 신형으로 바꿔주면 된다라고 저도 알고 있었는데,
네. 안 그런 제품도 있습니다.
안 그럴 수 있나요?
네.
그네요. 그럼 옛날 CPU로 다시 한번 부팅을 시켜야 되는 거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보드를 살 때 피나클 릿지를 많이 살 거지 않습니까?
네. 네.
혹시 ASUS 보드는 시리얼 번호를 가지고 여기까지는 초기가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안 되어 있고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예, 라이젠 데스크탑 2000 레디요?
네. 저희 박스에 보면은 네네네.
붙어 있는 보드인데?
아, 그러세요?
그럼 보드 불량이,
그러면은 그 2000 시리즈 바이오스의 경우에도 두 종류가 있어요. 이제 하나는 레이븐 릿지까지만 지원하는 바이오스가 있고.
네, 예. 영상에 좀 목소리가 올라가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 네.
지금 ASUS 직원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메인보드 박스에 라이젠 2000 레디라고 되어 있지만 레이븐 릿지 2200은 지원을 하는데 피나클 릿지 2700은 지원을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확인해 보려면은 이걸 색을 하나 뜯어야 되나? 곤란한데. 레이븐 릿지 이걸 <laughs> 하나 미치겠네. 이거 하나 뜯어야 되는 건가? 일단 이걸 한번 뜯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전화가 안 끊겼나 보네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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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전화 끊긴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 다른 거 혹시 또 문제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고요.
죄송해요. 끊긴 줄 알고. <laughs> 야, 내가 ASUS 욕 안 했지?
아, 아닙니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안 했지. 아, 참, 그리고요. 그래서 이벤트가 계속적으로 있는데 혹시 ASUS도 혹시 뭐 참여해 주실 수 있나? 이거 ASUS도 해주기로 했다라고 공지를 해도 괜찮을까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네, 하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
하기로 했다가 했다가 안 해버리면 이게 서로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네. 네, ASUS 전화 안 끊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었나?
네.
네, ASUS 뭐 요약했나?
아니요.
다행이네. 일단 이게 바이오스의 문제라면은 2200을 한번 붙여볼 거고요. 이걸 이쪽에 놔둔 게 선견지명이 있었지? <laughs> 레이븐 릿지 2200G 꽂아가지고 바로 한번 확인 들어가 보자.
네.
이게 또 같이 빠질 것 같은 이 쿨러야말로 이게 CPU 같이 빠져버리면은 다행이네. 테두리를 구리스를 좀 닦아내고 요거를 CPU 빼내고, 2000 레디라고 돼 있는데 2700은 안 될 수도 뭐 있는 거지. 뭐라고 하겠어요, 그죠? 2000, 아, 이렇게 또 하나 중고 CPU가 생겨버리네요. 하하, AMD 여기도 이렇게 들어있네. 라이젠 데스크탑 2000 레디 2700엔 아까 이게 안 들어있었지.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내장 그래픽으로 한번 잘 챙기나라 그대로 빠갖고 다음번 조립할 때 손님한테 이야기하고 금액을 좀 빼주자고.
네.
가자. 보드 나갔나 정말? 뜨네.
뜬다.
바이오스네. 이왕 이렇게 한 것 김에 바이오스 업데이트까지 가버리자.
네.
그래픽카드 박아갖고 부팅 한번 시켜봐봐. 바이오스 버전을 한번 기록을 해놓자. 그러면 바이오스 버전이 Prime B350M-A, 바이오스 버전이 3402죠, 그죠? USB에 넣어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는 방법으로 지금 들어가 봐야 될 거예요. 어쨌든 다행이긴 한데, 고객 지원으로 들어가서 드라이브 및 설명서 이쪽에 있겠죠? 메인보드, AMD 플랫폼, Prime B350M-A, drive and tool, 바이오스 2018년 5월 1일, 오늘 5월 4일, 어제 업데이트 했네? 바이오스 버전이 4011로 돼 있어요. 지금 있는 게 340이고 4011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다운로드 받은 걸 압축을 풀고 캡 파일 요거를 USB에 집어넣고, 과장님 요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2200G를 꽂으니까 화면이 잘 떠요. 내장으로도 뜨고 1060으로 잘 뜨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좀 아깝지만 새 걸 한 개 뜯었어요.
예, 예.
나중에 책임져야 돼. <laughs> 아니야, 농담이고. 책임지라는 건 아니고 농담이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들어와 보니까 바이오스가 340이라고 되어 있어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딱 들어가 보니까 바로 어저께 업데이트된 바이오스가 있네요. 캡 파일로 되어 있더라고요.
입니다.
이게 캡 파일을 제가 이제 USB 하나 넣어오기는 넣어왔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윈도우 말고 바이오스 상에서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주시면 제가 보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USB 컴퓨터에 꽂고 제가 그냥 초보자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한번 가르쳐 줘 보세요.
예, 예, 예. 바이오스 화면으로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네, 들어왔습니다.
어드밴스드 모드로 먼저 들어오시고 툴 쪽으로 들어가시면요.
어드밴스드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툴로 들어갔습니다. 툴에 들어와서 네, Easy Flash 3 Utility라는 느낌이, 예, 여기로 들어가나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거를 클릭을 해보시면요.
예, 들어오면은 via storage하고 via internet이 있습니다.
네, 클릭 하면은 이제
그럼 과장님, 이게 윈도우 상이 아니고 바이오스 상에서도 이게 인터넷으로 가능한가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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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합니다. 인터넷에 랜선에 연결만 돼 있으면 돼요.
그럼 그 방법이 더,
네.
아, 바이오스 상에서도?
기왕이면은 USB로 하는 걸 좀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넥스트를 누르면 되겠네요.
스토리지 디바이스들이 나올 거예요.
거기 제 아까 캡 파일이 바로 뜹니다.
네, 캡 파일이 바로 뜨시죠.
네, 이거 선택하고 yes.
네. 그래서
Do you really want to update BIOS라고 뜨네. 4011로 할 거냐?
네, 그렇죠.
Yes를 눌러야 되겠죠, 당연히.
네, 하면은 이제 밑에 progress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나올 거예요.
바이오스 업데이트 프로세싱 과정 중에서는 절대로 전원을 끄거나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아, 프로세싱. 네. 네. 쓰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일부 뭐 ASUS뿐만 아니고 다른 MSI나 다른 데도 마찬가지겠죠, 기가바이트나.
네, 아마 그러실 것 같고요.
그러니까 ASUS만의 문제는 아니겠다, 그죠? 이 상황이.
네네네네. 아마 대부분의 메인보드들이 예전에 입고된 거다라고 하면
아유, 고장이 아니라서 다행이긴 합니다. 했는데 고장이면, 아, 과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네네네네.
그리고 다음에 저 구독자 이벤트 할 때 <laughs> ASUS 많이 좀 도움 좀 부탁, 선물 좀 많이 좀 챙겨주세요.
일단 네. 네. <laughs> 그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자, 과장님이 도와주셔가지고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잘 되고 있습니다. 업데이트 되고 나서 리부팅 한번 더 해보고 4011 버전으로 바뀐 거 확인하고 피나클 릿지를 다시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pdate successfully system will be rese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걸 한번 리부팅해서 바이오스 버전 4011로 되어 있습니다. 꺼서 다시 여기 피나클 릿지, 요거 피나클 릿지 달아가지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진 거 없지? 자, 뭐 뜨잖아, 뜨잖아. 어우, 시급했다, 그지? <laughs> ASUS의 매니저님이 가르쳐 주시는 덕분에 작업은 잘 된 것 같습니다. 바이오스 4011 잡히고 2700X 코어 8개라고 딱 적혀 있네요. 마무리하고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아, 예. 아이고, 막 좀 고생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이것도 하나의 공부라면 공부죠. 컴퓨터 공부라는 게 책을 보고 할 수도 있고, 뭐 인터넷을 보고 할 수도 있고, 유튜브를 보고 할 수도 있지만 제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공부가 이거인 것 같아요. 현장에서 이렇게 부딪혀 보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해 보고, 뭐 모르면 그 담당자분한테 전화해 가지고 물어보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하나 배우는 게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잘 해결해서 정말 다행이고요. 이렇게 예쁘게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ASUS 오해해서 미안해. 오케이.